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돈 먼저 보내면 죄 인정하는 거니까 만나서 현금으로 합의 전문꾼 에, 녹취록 폭탄. 네, 합의 전문꾼의 녹취록이 계속 입수가 되고 있습니다. 네, 결국에는 이렇게 해서 이제 현금이 오가게 되는 그러한 실태가 그대로 녹취돼 있고, 그리고 이 돈 먼저 보내면 죄 인정하는 거니까 만나서 현금으로 한다 하면서 아주 교묘하게 이렇게 합의 전문 기술을 부리는 이러한 합의 전문꾼들의 녹취록이 이 폭로가 되고 있는 정황입니다. 결국에 세상에 드러나지 않을 일들이 하나도 없죠. 왜 그렇게 저를 죽이려고 하고 왜 그렇게 저를 아주 고립시키려고 했는지 모든 것들이 다 드러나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 아니겠느냐, 이러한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다행인 것은 정의로운 사람들이 계속 녹취록을 보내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는 내부에 엄청난 균열이 생기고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고, 끝이 가까워졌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갈 데가 없다라는 것이죠. 아마 사방팔방이 다 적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물 한 모금 마시는 것도 아주 고통스러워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마지막 선택은 회원 상생밖에 없다라는 거죠. 많은 사람들의 원한을 다 풀어주고 피해 보상을 해주고 본인이 받아야 할 죄의 대가를 받고 그리고 회원 상생을 할 수 있는 단 하나의 길을 선택해야 한다. 네, 그거밖에는 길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목숨을 걸고 진실과 정의를 지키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논개, 논개를 아시죠? 네, 그것처럼 결국에 이 대한민국 곳곳에 목숨을 걸고 이순신 같은, 또 권율 장군 같은 많은 정의로운 사람들이 그 역사를 지켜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역사는 자랑스러울 것이고 우리들의 역사적 기록은 많은 후손들에게 정의로움을 선사하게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작년에 그 숱한 협박과 고통 속에서도 헤쳐나왔고, 심지어는 많은 그 질병 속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질병이 오겠죠. 그 질병을 다 이겨나가고, 이겨나가면서 이천이십사 년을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진실의 양심의 목소리 속에서 녹취록들을 보내오고 있는 것이죠. 네, 이제는 에, 다시 언론들의 핵폭탄급 융단 폭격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에, 그러한 정황으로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는 마지막 해원 에, 상생의 길로 가야 된다. 에, 원한을 풀고 함께 살 수 있는 길, 그 길로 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만이 길이다라는 거예요. 많은 한 맺힌 사람들의 한을 풀어주고 피해 보상을 해주고 에, 처벌받을 것은 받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제 더 이상의 거짓과 악행을 멈추고 해원 상생의 그 빛의 길을 열어줄 단 하나의 선택만이 선택지다. 저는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